JH안소니TV 알아야 건강을 지킨다. 이번 시간에는 신장의 기능과 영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장은 아래쪽 배의 등 쪽에 쌍으로 위치하며 노폐물을 배설하고 산염기 및 전해질 대사 등 체내 항상성을 유지하는 기능을 하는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 양쪽 신장의 총 무게는 전체 체중의 약 영 점 사 퍼센트에 지나지 않지만 신장의 기능이 심하게 저하되거나 소실되면 생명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생명의 유지에 매우 중요한 생리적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총 심박출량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신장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신장의 기능을 담당하는 단위 구조로서 네프론이 있으며 이는 소변을 생산하는 데 있어 기본 단위가 됩니다. 정상인에서 하루에 신장에서 여과되는 혈액량은 무려 백팔십 밀리리터에 이르지만 대부분은 재흡수되고 실제로 배설되는 소변량은 일 엘에서 이 엘에 불과합니다. 이는 인체에서 필요한 수분과 영양분들은 재흡수가 되고 더 배설이 필요한 물질은 분비가 되어 최종적으로 소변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신장의 기능은 생명활동을 위해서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첫 번째는 혈액을 여과시키고 노폐물을 배설하는 기능입니다. 체내 대사 과정의 노폐물 등 생체에 유독하고 불필요한 물질을 소변으로 배설시키고 위장관을 통하여 흡수된 영양분은 모두 간으로 들어가서 인체의 성장 및 기능을 위해 필요한 영양소로 전환이 되고 필요한 장기로 공급됩니다. 신체의 각 장기 및 조직에서 사용된 영양소는 다시 사용이 되기도 하고 신체의 유독한 물질은 장관이나 신장을 통해 배설됩니다. 단백질이 대사된 후 생성되는 물질은 주로 간에서 요소회로를 거쳐 요소질소로 만들어져 장을 통해 배설되고 각 아미노산에 붙어있는 인산염, 황산염은 신장으로 배설이 됩니다. 두 번째는 수분 조절입니다. 체내 수분량과 전해질, 산성도 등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생체 항상성 유지 기능을 합니다. 이러한 조절 기능을 통하여 산성과 알칼리성의 균형을 이루게 하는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신장 기능이 망가져서 산, 알칼리 분포의 균형이 깨지면 혈액의 산성화로 생명이 위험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신장의 조혈 촉진 호르몬 분비 기능입니다. 혈액은 우리 몸의 골수에 있는 조혈세포에서 만들어집니다. 신장은 이러한 조혈세포에서 피가 원활하게 만들어지기 위하여 조혈 호르몬을 통하여 피의 양을 조절하는 기능을 합니다. 조혈 인자인 에리트로포이에틴의 작용으로 혈액 성분을 생산하는 골수를 자극하여 주로 적혈구계통 세포의 생산을 증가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네 번째는 내분비 기능입니다. 혈압 유지, 빈혈 교정 및 칼슘과 인대사에 중요한 여러가지 호르몬을 생산하고 뼈 건강도 활성화시킵니다.
신장은 여러 가지 호르몬의 작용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으면서도 호르몬이나 그와 관련된 물질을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생성하기도 합니다. 신장에서 생성하는 호르몬 및 관련 물질로는 레닌이 있는데, 이는 혈압 및 유효 혈장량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고 프로스타글란딘의 일부를 생성하고 생성된 프로스타글란딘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량을 증가시킵니다. 신장으로 유입되는 혈류량이 증가되면 신장에서의 소듐과 수분의 배설 및 레닌 분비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렇게 중요한 신장이지만 우리에게는 침묵의 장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주 나빠지기 전까지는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하여 크레아티닌 수치나 사구체여 과율 수치를 관리하고 평소에 소변에서 단백뇨가 발생하는 빈도가 높아지면 즉시 혈액 검사를 통하여 점검하고 그 경과를 추적하여 신장 기능을 관리하여야 합니다. 당뇨, 이상지질혈증, 고혈압 등이 있으면 혈관의 질이 나빠지기 때문에 신장에도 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혈관을 관리하는 습관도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현재 신장이 정상적으로 건강하다면 일일 권장 섭취량이나 충분 섭취량을 지키는 영양보충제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게르마늄, 크랜베리, 천이백에서 이천사백 정도의 크롬, 일만 엔기 이상의 비타민씨, 정제, 오만 아이유 이상의 비타민 디삼, 감초 추출물, 생약 추출물 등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나 사구체여과율 수치가 정상 수치를 벗어나는 경우에는 나트륨, 칼륨, 인산염이 많이 함유된 음식이나 특히 고농도 단백질 가루 형태나 고농도 액상 단백질은 피하고 기타 단백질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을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하여 신장에 관한 건강정보를 업데이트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청취해 주시어 감사드립니다.